화려하게 문을 연 부산국제영화제가 어제 개막 이틀째를 맞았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영화제 현장에는 새벽부터 영화 팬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네, 영화인들도 무대에서 관객들과 소통하며 현장은 하루 종일 영화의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휴일 영화제 현장을 황보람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개막 이틀째 아침, 영화제 현장은 입장 전부터 긴 줄이 이어집니다. 좋아하는 영화와 영화인들을 보기 위해 새벽부터 입장을 기다리는 관객들입니다.
주현영 배우님을 좋아해서 그 괴기열차 영화에 대한 이제 무대 인사도 하고 하니까 막차 타고 새벽 한 시 정도에 와가지고 바로 여기 와서 기다렸던 것 같아요.
성원에 화답하듯 야외 무대에서는 영화인들이 관객과 소통하는 행사가 이어집니다. 영화인들은 궂은 날씨에도 발걸음을 해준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어떠셨어요? 아, 그래요? 예, 다행이네요. 예. 어떻게 됐건 저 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번 영화제는 이렇게 영화인들의 무대 인사가 포함된 영화를 중심으로 매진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영화제 기간 징검다리 연휴 덕분에 예년보다 더 많은 관람객들이 영화제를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영화 상영작과 부대 행사에 더해 야외에 마련된 굿즈 판매장과 다양한 체험 공간에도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We are really excited to be here in Busan because it's our first time at a film festival, and we're so excited to see like some of our favorite actors talk about their new film.
국내외 영화인들의 야외 무대 인사는 이번 주말까지 집중적으로 이어지고 다음 주엔 주로 상영관 내 관람객들과의 대화가 이뤄집니다. 한편 오는 오일부턴 아시아 콘텐츠 필름 마켓도 열려 국내외 영화산업 관계자들이 대거 부산을 찾습니다. KNN 황보람입니다.